안녕하세요, 알렉스강입니다. 우리나라 게임이 중국에 드디어 수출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중국은 그동안 타국 게임에 대해 수입 여부, 그 허가 규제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여기에 예전에 우리나라 사드 보복 사태 이후 한국 게임에 대해서는 단 한 건도 중국에 진출을 할 수가 없었죠. 그런데 오늘 드디어 중국의 컴투스가 게임 하나에 대한 수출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것 때문에 오늘 게임 관련주들은 모두 급등을 했습니다. 컴투스가 10% 넘게 급등 중이고 이외에도 많은 게임들이 상승 중입니다. 이번 중국 판호 개방 이후 우리나라 다른 게임도 중국에 진출할 수 있을 거란 기대 때문이죠. 하지만 오늘 장 시작 그 시초가 대비해서는 모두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를 살펴보면 이번 판호 발급에 대해 아직 안심하기는 이른 단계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사실 컴투스의 서머너즈 워라는 이 게임은 나온 지 꽤 오래된 게임입니다. 저도 해봤지만 대작이라고 불릴 만한 게임은 아니죠. 그래서 지금 중국의 속셈은 미국 대선 이후에 중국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이제 찔끔찔끔 당근을 주면서 중국에 조금 더 가까이 지내면 앞으로도 더 개방해서 당근을 더 많이 줄 테니까 중국으로 넘어와라 라는 신호라는 겁니다. 변두리의 작은 게임 하나, 이거 딸랑 하나 개방을 해주고 중국은 우리나라를 위해 뭔가를 해주고 있다는 그런 명분을 챙기고 있다는 거죠. 그런 거 아닌가라는 우려가 아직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아침 장시초가 대비해서 게임주들이 모두 줄줄줄줄 미끄러지고 있는 거죠. 아무튼 앞으로 또 다른 게임에 대해 중국이 허가를 내주는지 요걸 지켜보면서 게임주에 접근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게임주와 더불어 다른 쪽으로도 눈을 돌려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게임주와 더불어 엔터주도 엄청나게 오르고 있습니다. 중국이 게임을 개방해서 게임주가 올랐다면 다음번에 또 다른 신호로 한한령을 해제하면서 우리나라 연예인들이 중국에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길이 더 넓혀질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가 있기 때문이죠. 사실 이런 부분 때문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엔터주를 말씀드리기도 했었습니다. 코로나 백신이 나오기 시작하면 여행주뿐만 아니라 엔터주도 함께 갈 수 있다고 봤기 때문이죠. 아무튼 지금은 기회가 조금은 지났습니다. 지금 들어가도 좋지만 일단 저점은 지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손실에 대한 위험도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지금 아직 안 오른 테마가 뭐가 있을까요? 바로 화장품주와 카지노 관련주가 있습니다. 화장품 관련주는 예전엔 중국에 화장품을 많이 팔면서 이익도 많이 나고 주가도 높았었죠. 그런데 한한령 이후 지금까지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까지 실적도 계속 줄어들고 있고 그랬는데 지금 중국이 뭔가 당근을 하나씩 던져주는 상황에서 우리나라 화장품에 대해서도 뭔가 개방을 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이제 슬슬 커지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연말연시, 내년 설날 이때를 전후해서 중국의 대규모 소비가 일어날 때 우리나라 화장품의 매출이 늘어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앞두고 있는 시점이죠. 두 번째 테마는 카지노 관련주입니다. 카지노 관련주도 최근까지 매출이 많이 줄었습니다. 이건 코로나와도 관련이 있는데 해외여행이 크게 줄어들면서 우리나라를 찾아주는 중국 사람 등 외국인들이 많이 줄어들어서 카지노 기업의 이익이 크게 줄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조만간 백신이 공급될 겁니다. 효과가 있던 없던 일단 백신이 공급이 되면 사람들의 이동이 다시 시작될 거라는 기대가 생기겠죠. 그리고 중국도 한국행 여행에 대한 규제도 크게 풀게 된다면 카지노 관련주도 관심을 받을 것 같습니다. 중국의 이번 게임 시장 개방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를 살펴보면서 투자의 방향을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주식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